어, 언니가 몇 살이야 이러는데 뭘.
언니가 몇 살이야 그래?
저, 저, 저보다 내가
언니는 누군지 알아?
내가 이제 언니 목소리는 안다고 그러는데 언니 언니가 몇 살이라 몇 살, 지, 지가 한 살 나보다 한 살 적은데.
얘기해봐.
아이고 이제 이게 그 노인네들하고 얘기하면 <laughs> 자꾸 입을 가지고 못마땅하니까 이래가지고 전부 <laughs> 이 여자 권사가 나보고 아니 왜 왜 이렇게 자꾸 입을 가지고 그러느냐고. 아고 자꾸 그렇게 답답하니까
그 원사에 아직도 살아있어?
음,
거꾸로 해.
다 한번 골로 갈 사람들이니까.
엄마는 아마도 아무래도 아마도 오래 사실 거예요. 예. 하나님이 전도사의 엄마니까, 목사의 엄마니까 오래 사실 거야.
뭐? 어?
오래 사실 거라고.
이렇게 죽겠는데 오래 살아 뭐 어떡해.
또 죽는 소리 하는 게.
죽겠는데 죽지 못해서 사는데.
음.
너 참 저기 내가 뭐 부엌에 가서 뭐, 뭐 냉장고에 뭐 없으면 김치.